본인들이 새 문서, 직장에 완전히 바뀌는 거, 직업이.
네.
직업의 변수가 들어오는데 아주 좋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또 날씨가 화창하신 만큼 핑크색을 입으셨습니다.
네.
자, 좋습니다.
놀러 가고 싶어서요.
자, 휴가철인데 저희는 또 촬영을 하고 있죠.
놀 새가 없네요. <laughs> 그렇죠.
자, 또 열심히 한번 찍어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개띠분들 하반기 운세예요.
네. 네.
근데 이분들 상반기에 좀 어떠한 희노애락이 있었는지 먼저 한번 봐주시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개띠 분들은요, 다른 띠들에 비해서 평탄 다 칩니다.
네.
다른 분들은 제가 봤을 때 다른 띠 분들은요, 상반기가 안 좋으면 하반기가 좋고 하반기가 안 좋으면 상반기가 좋고 이랬었는데, 여기 있는 오늘 띠, 어, 개띠들은 상반기 하반기 다 좋습니다.
음.
쭉 밀고 갑니다.
오.
아주 아우토반을 달립니다.
네, 오, 좋습니다.
네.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럼요. 예.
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좀 운기가 어떻게 보이시는지 총은 먼저 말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우리 개띠 분들은요, 옛날부터 개띠는 사람하고 같이 있는 개의 성향이 있잖아요.
네.
어, 개의 성향상, 어, 이 동물 성향상, 어, 사람 근처에 있고 충성심이 굉장히 가-, 강하세요.
네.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배신은 안 하세요.
네.
사실은 이분들 성향상.
음, 음.
그래서 믿기까지가 힘들지 믿고 나면 굉장히 잘 믿고 따라가고 그분만 보고 그 하나만 보고 달립니다.
오.
그래서 굉장히 뚝심 있어요.
음.
어, 이분들이. 근데 이제 한 가지 나쁜 점이 있다 그러면 뚝심이 있다고 가다가도 본인이 정말 아니다 싶었을 때는 정말로 우리가 참 개됩니다. 정말로 물어버리든지, 어?
어, 어. 네.
지저대든지 합니다.
네.
어, 이분 성향들이.
네.
그래서 올해를 좀 보면요.
네.
어, 일단은 이분들이, 어, 뭐 승진운, 그리고 뭐 시험운, 뭔가, 어, 뭐랄까요. 자손들이 오히려 자손들이 잘 되는 한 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좋습니다. 자, 그럼 나이별로 한번 알아볼 건데 열아홉 살 개띠분들, 자녀 자손을 또 분들이 있잖아요.
음.
이분들 열아홉 살 분들 좀 어떨까요?
개띠분들도 머리 좋아요. 굉장히 머리가 좋고요. 어, 열아홉 살에 있는 지금 올해 수능이네요.
네.
이제 얼마 안 남은, 백 일도 안 남은 것 같아요.
네.
어, 수능이신 분들은, 어, 그동안의 준비만 잘 해오셨다 그러면 굉장히 반이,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학교에 다 당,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굉장히 축하받을 일이 많아요.
어.
열아홉 살들이. 특히 오월생들, 칠, 팔월생들은 축하받을 일이 많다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했던 그 학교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대학교.
음.
대학교를 약간 높여도 상관없다 얘기하세요. 음.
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른한 살 개띠분들입니다.
음. 서른한 살 개띠들은 직장 내 아니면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하는 게 나이가 어리다도 빨리 시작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업운이나 직장에서 내가, 어, 진급이나, 어, 빨리 뭔가 감투를 쓰는 기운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하반기에는 이분들도 박수 받겠어요. 어, 승진해서 박수 받고 아니면 이 좋은 의미에서 돈 쓸 일이 좀 생길 것 같습니다. 인사드리려고. 어, 내가 인사 받았으니까 한턱 쏴.
음. 네.
오케이. 음, 이런 식으로.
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흔세 살입니다.
마흔세 살에는 문서가 늘어난다든지요.
네.
본인들이 새 문서, 직장에 완전히 바뀌는 거, 직업이.
네.
직업의 변수가 들어오는데 아주 좋다.
음.
어, 바꿔도 좋다.
음.
두려워하지 마시고 직진하세요. 그냥 원하는 바에서.
어.
만약에 내가 진짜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요리를 할 줄 모르지만 갑자기 음식 장사를 하고 싶대.
음.
그럼 됩니다. 어, 전혀 생각지 못하던 나에 맞지 않은 직업인데 불구하고 내가 갑자기 오늘 하고 싶어.
오. 음.
그럼 하세요.
음.
대신에 이분들이 요리를 못한다면 주방은 들어가면 안 돼요.
네.
어, 사업자는 됩니다.
네.
어, 주방에는 정말 잘하는 사람 넣어야, 되, 넣어야 되는 게 맞고요. 그렇게 되면 내가 내 기운으로 인해서 그분들이 나한테 기운을 받쳐줄 사람들이 들어와서 잘 된다.
어.
어, 한 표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쉰 다섯 살 분들이죠.
음. 쉰다섯 살 분들은요. 어, 자손들에 의해서 인사받을 일이 생길 것 같아요.
네.
뭐 결혼으로 축하받는다든지 아니면 자손들이 굉장히 잘 돼서 감투를 많이 써서 인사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자손의 결혼, 혼계에서 결혼했는데 상대 배우자가 굉장히 좋은 집안을 만난다든지 이런 기운 때문에 오십오 세의 개띠들은 웃을 일이 많겠습니다.
음. 음.
어, 하하하 웃으고 본인이 만약에, 어, 뭔가 돈을 투자를 했어요.
오.
그러면 이 투자가 좀 불어나서 나한테 온다.
음.
그러면 이분들 로또도 사도 괜찮습니다. 음.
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예순일곱 살이에요.
음. 예순일곱 살 분들은 제가 따로 말씀드릴 게 있다 그러면요. 근교든 지방이든 내가 돈이 좀 허락이 된다 그러면 땅에 투자를 좀 하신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뭐 그 뭐라 그러지?
음.
어, 내 집이 있고 세컨 하우스.
어, 네.
어, 뭔가 생각이 있다면 그쪽으로 투자해도 괜찮습니다.
어, 부동산.
어, 내가 황혼에 편안하게 좀 누워있고 뭐 막말로 얘기하면 노을도 지고 해도 뜨고 바닷가 바라보고 이거에 앉아서 굉장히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뭔가를 만들 수 있는 기점이 되겠습니다.
네. 어, 자, 좋습니다. 자, 개띠분들도 정말 다양한 내담자분들을 보셨을 텐데 이분들 어떤 성격을 고치면 또 대박 날 수 있을까요?
아, 좀 욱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네.
어, 아니다 싶을 때 욱하고 올라오는 게 있는데 그럴 때 조금 자중을 해주시면요. 내가 좀 실수보다도 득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아까 초장에 얘기했던 분대로 이 뱀, 아, 이게, 이 개띠 분들은요.
굉장히 친밀관계가 좋으세요.
음.
어, 대인관계도 좋으시고 자기가 좋은 사람들을 굉장히 다 아울러서 다 해주고 싶은 마음이 되게 많아요. 근데 대신에 반면에 사람들을 이도 아우르고 저도 아우르고 하다 보면 아닌 사람도 사실 있거든요.
음.
내가 안 아울러도 되는데 그걸 다 아울러 가다 보면 식역이 납니다.
네.
싸움이 나고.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분에 대해서는 그냥 그러니 그걸 굳이 끌고 가서 내 사람 만들려고 해서 요거도 먹고 싸우지 말으시고 그냥 옆에서 나랑 정말 잘 맞는 사람을 이끌어 가서 웃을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개띠분들 마지막으로 응원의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개띠분들 올해 투자 그리고 본인들이 투자해서 받을 이익금이 많이 생길 것 같으니까요. 어, 근데 이제 이 투자는 진짜 이 공식적인 투자예요. 어. 알지 못한 이상한 데 투자하시면 안 돼요.
네.
그래놓고 저보고 뭐 연락 와서 뭐 했는데 안 냈다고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거, 내가 돈을 내거나 아니면 뭐 매매의 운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어 문서 운이라든지 아니면 건물운도 돼요.
네.
어 내가 조금 무리를 하더라도 건물 잡고 싶으면 잡으세요.
음.
그러면 굉장히 얼마 안 가서 큰 이득을 볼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